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지금 부산 기행기입니다. 부산 기행기고 허심청 농심 드라이빈들하고 여기 와가지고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할 건데요. 하여튼 저기 지금 확진자가 부산이나 대구가 경상도권은 거의 발생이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확인이 됐고 지금 서울 쪽이나 그 이태원 그 사건 때문에 그런 게 많은데 지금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각별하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잠시 후에 한번 영상을 공개하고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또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비가 많이 오는데요. 비 올 때는 라디오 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날씨가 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비가 오고 이랬는데 이제 비가 개이고 이렇게 부산 지금 동부경찰서 안에 잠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많은 민원들이 오고 있는데요. 경찰서 내에도 좀 뭐 코로나들 때문에 예방수칙이 또 막 이렇게 절해야 되고 화장실 가는데도 뭐 온도 재고 또 <clears throat> 손소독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코로나가 이제 언제 이렇게 이 지구촌에 사라질지 모르겠지만 사라지는 동안은 진짜 예방수칙이나 거리두기 운동이나 이런 걸 실천에 옮겨셔가지고 하셔야 되겠습니다. 물론 뭐 젊은 사람들이야 조금 면역성이 강하니까 그렇겠지만, 제가 오늘 저기 동래온천 허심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 고령자분들은 진짜 밖에 웬만하면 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나가가지고 뭐 즐겁게 놀고 젊음을 만끽하는 건 좋은데 혹시라도 이거 면역성이 약하니까 걸리면 또 전파성이 또 강한 이 코로나는 사람 몸에 한번 들어가게 되면 다시 사람한테 재발하게 되면 더 악하게 해가지고 사람 몸속을 파고 들어가는 그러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 점심 식사는 하셨는지요? 지금 시간이 지금 한 3시 정도 되는데 저는 오늘 저 기행기는 국제시장 2분 이내로 해가지고 국제시장 거기 쇼핑을 좀 하고요. 또 밀라타운 저 광안리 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 예정입니다. 자, 또 차후에 또 한번 또 좋은 동영상 한번 올릴게요. 자, 여러분 <clears throat> 오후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여기가 광안리가 그럼 해수욕장이 제일 번화가일 때가 80년도 정도 배경 보면 되겠습니까? 90년도 초반이나 이런데 옛날에 여기 호텔 하나 있었는데 내 왔을 때 저 앞에 호텔인가 뭐야 오피스텔 하나 있고 옆에 보면 여간에 그 그냥 오마이러브 채팅해 와가지고 여자가 꼽띠 막 이러더라. 말 달리자 이러더 오마이러브 채팅이가 미성년자인데 오빠 나는 오빠하고 연애를 엄청 하고 싶대. 그래 그랬다니까.
바다가 오늘 경치가 안 좋습니다. 저기 앞에 있는 게 광안대교예요. 광안대교. 광안대교 쪽으로 지금 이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. 모래사장. 여름에는 여기가 해운대보다는 물 수질이나 이런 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오다가 또 오라고 또 교통사고 났습니다. 엔신의 김이 오토바이 하고 박아가지고 지금 슬픕니다, 마음이. 자, 오늘은 하늘이 맑지는 않고 비가 올라 그럽니다. 예, 비가 오고 저 대우 저 개발 주식회사에서 지금 저거 공사 한창 하고 있네요. 광안대교. 아, 절로 가자고요? 아, 낚시. 야, 손 사장. 어제 그 진짜 그거 동바지에 운전자 보면 안 열어서 큰일 날 뻔했다, 지금. 그거 이어놓기는 정말 저거, 사고 요원도 오고 한 거예요. 돈 15,000원에 안 그렇습니까? 그걸 30% 해놨거든. 광안대교 배경이죠. 여기서 별로 안 좋은데. 네, 광안대교. 가까이 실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줌으로 당겼다가 내렸다가. 또 야간 촬영 오늘 들어갑니다. 야간 촬영. 자, 오늘 뭐 날씨도 모르고 오다가 사고도 나고 기분 전환 기분 좀 푼 후에 다음에 조금 있다가 저 야간 촬영 한번 들어갈게요. 수고하세요. 효성에서 짓는 헤어비 인더스트라고 헤를링타워 광안 디오셀 총 저기 546실입니다. 546실. 예. 아, 여기 이제 내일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공사 오다 가다 갈 건데요. 어떻게 돼? 내일 비가 온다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맡은 파트는 자재 정리입니다. 자재 정리. 예. 자재 정리. 저 뒤에도 아파트 이거 타워 크레인 올라가고 있고요. 예. 여기 내가 근 한 20년 만에 와봤는데 광안리도 지금 많이 아파트 공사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여기는 방파제입니다. 방파제. 방파제 이거는 이제 바다가 이제 매우, 매우 칠 때 이제 바다에 이제 그런 바다 물도 이렇게 수력으로 해가지고 전기도 만들듯이 바다가 매섭습니다. 한 대 맞으면 살이 찢어질 정도로 그런 강도 센 파도가 있어요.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방파제를 이렇게 만들어 놨겠죠. 일로 못 넘치게 나오도록요. 이게 충격 흡수를 <clears throat> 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. 예. 또 타워 크레인은 요즘 뭐 <clears throat> 여성자분들도 운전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게 중량이, 크레인 중량이 한 개당에 그 물건 자재를 실을 수 있는 게 엄청납니다. 한 50톤 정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중량이에요. 방파제 안에 있고, 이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. 자전거 전용 도로. 뒤에도 마찬가지로 자전거 전용 도로. 자전거 시속을 또 많이 높일 수 있는 도로죠. 높이는 약 한 뭐 <clears throat> 보자, 한 25에서 한 30m 저기 떨어져도 사람 죽어요. 예, 자체가. <clears throat> 민락 수변로라 해가지고 일로는 이제 과거에는 이제 바다가 흘러나오는 그런 데인데 지금은 이걸 다 매립을 해가지고 도로를 갖다가 이렇게 개설해 갖고 차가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도로입니다. 여기는 자전거 도로가 잘 돼가 있네요. 수영구청 안내문, 수영구청 안내문입니다. 어항시설에 대한 그런 뭐 안내문이 되겠네요.
자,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조그만 배들이 지금 또 많이 비가 오고 이러니까 많이 이제 육지 쪽으로 많이 돼가지고 있는데, 이런 배들도 옛날에 참 시정지 때는 잡어를 잡아가지고 많이 하고 있었겠죠. 광안대교 넓이가 이게 <clears throat> 거가대교도 있고 광안대교도 있는데, 우리나라 기술이 이 바다에 이제 갈 수 있는 거는 기술이 세계 랭킹 1위입니다. 1위. 공사 자체가. 광안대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바다 수심에 싱을 박아가지고 공구리 싱을 박아가지고 올려가지고 차량 자체 무게를 갖다가 견딜 수 있는 거, 이거는 이런 상상을 못 했을 겁니다, 과거에는. 자, 조금 한번 더 높이 올라가 볼게요. 광안대교 한번 찍어보고 하겠습니다. 아, 바람 오늘 많이 바람 좋고 물 좋고 광안대교 차들도 지나가고 이게 해운대까지 이어지네요. 저 수평선 너머로 바다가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? 예. 오늘 또 활기찬 하루 되세요. 국제시장 기행기입니다. 국제지하 쇼핑. 예. 오늘 뭐 쇼핑도 많이 하고 좋은 구병 깡통시장 가가지고 좋은 그것도 한번 했어요. 사람은 예전처럼 많지는 않은데 물건은 가성비가 참 좋았습니다. 여러분, 이 현장에서 엔진이 개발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